여기 나비존 모공이랑 볼 쪽에 잔주름이 엄청 많아서 이걸 해결하고 싶었어요. 쫀쫀해진 느낌이 벌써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붉은기도 거의 없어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 윤정현입니다. 미라젯 포르테라는 이제 새로운 장비가 있어서 어떤 피부에 좋은 작용을 하고 또 어떤 원리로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옆에 계신 이쁜 여성 환자분은 피부결이 거칠고 잔주름이 있는 부분과 볼에 홍조가 있는 부분, 앞광대에 모공이 좀 넓은 부분에 대해서 통증이 최소화된 시술을 통해서 이렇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지금 이 시술을 받으시려고 하는데, 미라젯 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제트이라 그래서 레이저 앞에 장착되어 있는 handpiece에서 쥬베룩 약물이 아주 빠른 속도로 사출이 되면서 나가갖고 피부에 아주 미세하게 점점이 꽂히게 됩니다. 미라젯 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약물이 들어갈 때 통증이 마취 크림을 안 해도 해볼만 하다, 이 정도의 통증을 갖고 있습니다. 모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에너지를 높여서 쏘게 됩니다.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이 부분만 선택적으로 하기 때문에 거기 잠깐 이제 통증이 조금 더 있는 정도고, 전반적으로는 아주 약하게, 보통 이제 같이 사용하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쥬베룩을 사용을 하는데, 쥬베룩 이외에도 다른 다양한 우리가 알고 있는 스킨 부스터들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죠. 이 마이크로 제트이라는 것이 들어갔을 때 아주 미세하게 피부를 폭발을 시킵니다. 속에서. 우리 몸에서는 이러한 자극을 받았을 때 재생을 시키는 인자들을 계속 더 많이 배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약물의 효과에다가 그 물리적인 자극의 효과가 이제 합쳐져 갖고 조직을 재생시키기 때문에 단순히 약물을 주입하는 시술들보다는 마이크로 제트을 이용한 미라젯 포르테 같은 장비들이 효과는 좀 더 우수하게 나타나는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임상적으로 경과를 봤을 때 보면 뭐 한 일주일 정도에서 2주일 정도 지나게 되면 얼굴이 뽀얗게 우윳빛으로 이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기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기미가 개선되는데 좀 더 강하게 쏘게 되면 모공이 빨리 수축이 돼서 회복 기간이 크게 길지 않으면서 모공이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당연히 뭐 잔주름 같은 것들은 한번 시술을 해도 이제 많이 좋아지게 되는데, 쥬베룩과 미라젯 포르테를 같이 사용했을 때는 최소 지속 시간은 한 6개월 정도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콜라겐의 재생 효과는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더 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좋아진 정도에 따라서 아니면 주름이나 모공의 정도에 따라서 반복 시술을 이제 권하게 되는데, 보통 심하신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씩 한 3회나 5회 정도로 이제 시술을 받고, 많이 좋아졌으면 그 다음에는 3개월이나 6개월에 한 번씩 이제 시술을 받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받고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 본인이 조금 한 번 받았으면 하는 시점이 오죠. 다시 와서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미라젯 포르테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비존 부위에 이제 모공을 개선시키는 시술을 먼저 하고 전체적으로 개선시키는 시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따끔따끔.
따끔따끔하죠? 미라젯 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눈 밑에 이제 다크서클 있거나 이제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하게 쏴주셨을 때 잔주름 개선 효과뿐만이 아니라 눈 밑 색소도 좋아지는 결과를 좀 얻을 수가 있어서, 이제 목에 대한 시술이 애매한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짜글짜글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다른 케이스의 논문에서는 복부에 전체적으로 피부 탄력 떨어지면서 늘어지신 분들을 한 5회 이상 했을 때 주름이 굉장히 없어지면서 이게 탄력이 생겨서 쭈글쭈글했던 피부가 이제 약간 매끈하게 바뀐 그런 케이스들도 있고, 흉터나 이런 거에 대한 개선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미라젯 포르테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막 이제 시술을 이제 마치고 나신 다음에 이제 환자분의 이제 얼굴을 보시면은 조금 모공 때문에 강하게 쏜 자리는 약간 불그레한 정도지만 단 몇 분 사이에 이게 붉은기도 많이 없어지고 이제 회복 기간도 굉장히 짧은 그런 결과를 얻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환자분이 가장 요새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 것들은 시술을 받고 났는데 수영을 해도 돼요, 바깥에 햇볕 쏴도 돼요, 그냥 세안하고 샤워를 해도 돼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에 이제 전혀 구애를 받지 않고 받을 수 있는 시술이라는 것이 이제 또 가장 큰 장점이고, 요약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통증 없이 내 피부를 장시간 개선시킬 수 있는 시술, 그거는 미라젯 포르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주 사는 직장인입니다. 여기 나비존 모공이랑 볼 쪽에 잔주름이 엄청 많아서 이걸 해결하고 싶었어요. 이 모공 쪽은 좀 따끔따끔한 정도가 조금 있긴 했는데 아프진 않았고, 나머지는 거의 느낌이 아주 미세하게 따끔한 정도라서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받기 편했습니다. 쫀쫀해진 느낌이 벌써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붉은기도 거의 없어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